CTS 기독교 TV 4인 4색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살라무 알리쿰. 예, 오늘은 이슬람 치하에서 살아가는 기독교인에 대하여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지난 5월 27일 날 미국의 그 폭스 뉴스에서 우간다의 한 모슬림 가정에서 딸이 기독교로 개종했다는 말을 듣고 그날 밤에 잠잘 때에 아버지가 딸의 몸에 휘발유를 뿌려서 살해를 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매년 약 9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죽음을 당합니다. 이 종교적인 갈등 때문에. 그런데 AD 33년부터 AD 2000년까지 기독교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순교한 사람의 숫자가 6,942만 명인데 그 가운데 약 910만 명이 모슬렘에 의하여 죽음을 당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모슬렘들이 침입한 새로운 영토에서 기독교인들에게 관대한 정책으로 기독교인들이 자발적으로 개종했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근데 이 말이 사실일까요? 이슬람의 유명한 이맘 가운데 타발리라는 이맘 학자가 한 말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이슬람으로 개종을 하든지 또는 지지야라는 세금을 내든지 아니면 죽음을 당하든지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슬람의 경전인 꾸란에 기독교인들에 대하여 뭐라고 나와 있길래 왜 이슬람권에서는 기독교인들을 이렇게 박해할까? 오픈도어가 발표한 조사에 의하면 매년 전 세계에서 기독교인을 가장 많이 박해하는 나라 가운데 50개 나라 가운데 40개 국가가 이슬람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의 경전인 꾸란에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뭐라고 나와 있을까요? 경전을 연구해 보면 기독교인이라는 말이 69번 나옵니다. 거기에 긍정적인 얘기도 나와요. 기독교인들 가운데 아주 착한 사람들이 있어서 저녁마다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도 있도다, 뭐 이런 말도 있고, 기독교인에 대한 좋은 말도 나오지만 모하메드의 인생의 말년에 아라비아 반도를 정복하면서 기독교를 배제하기 시작해요. 전 세계 모든 모슬렘들이 반드시 암송해야 되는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기독교의 주기도문처럼 꼬란 1장 1절에서부터 7절입니다. 이렇게 시작됩니다. 비스밀라 라흐만 라임 함두릴라 라빈 알라민 라흐만 라임 미아까 요미틴, 이렇게 시작되는데 그 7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길은 당신께서 선택해 주신 길이며 노여움을 받은 자나 방황하는 자들이 걷지 않는 가장 올바른 길입니다. 하고 줄짝 긋고 노여움을 받은 자들 유대인, 방황하는 자들 기독교인, 이렇게 써 있습니다. 모슬렘들은 이걸 다 압니다. 그러니까 모슬렘들은 기도할 때마다 기독교인이 안 된 걸 알라에게 감사합니다. 많이 기도하는 사람은 하루에 17번씩 합니다. 두 번째로 무슬림은 가장 우월한 민족이며 기독교인들은 대부분 사악하다, 이렇게 꼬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 기독교인들은 지옥에 갑니다. 이슬람에는 7개의 지옥이 있는데 기독교인들이 가는 지옥은 6번째 하비아 지옥입니다. 5번째는 유대인들이 가고 7번째는 카피르라고 하는 무신론자들이 갑니다. 몇 번째 지옥이라고요? 딴 데 가서 줄 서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은 6번째 하비아 지옥 문 앞에 줄 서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에 의하면 기독교인은 지옥 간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꼬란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또 네 번째로 꼬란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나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위해서. 근데 꼬란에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꼬란에는 안 나와 있지만 하디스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셔서 전 세계 모든 십자가를 때려 부순 다음에 기독교인들로 하여금 이슬람을 믿게 하고 모슬렘 여자와 결혼하여 2명의 자녀를 낳고 40년 동안 살다가 메디나에 묻힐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에서도 예수님이 재림합니다만 예수님의 재림은 기독교의 종말을 의미하는 겁니다. 또 꼬란 2장 102절에 보면 기독교인과 친구가 되지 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종교를 전파하기 때문에 그들과 친구가 되지 말고 그들을 보호자로 삼지도 말라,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꼬란과 하디스를 근거로 해서 이슬람에는 지지야라고 하는 기독교인이 내야 되는 법이 있습니다. 꼬란 9장 19절에 보면 알라와 내세를 믿지 아니하며 알라와 선지자가 금기한 것을 지키지 아니하고 진리의 종교, 즉 이슬람을 따르지 아니한 자들에게 그들이 비록 성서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꼬란에 보면 성서의 백성이 누구냐? 유대인과 기독교인을 말합니다. 항복하여 지지야를 지불할 때까지 지하드하라. 그들 스스로 저주스러움을 느끼리라. 자, 요거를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지지야라는 세금을 이슬람 정부에 내야만 했습니다. 이슬람의 두 번째 후계자였던 우마르가 예루살렘을 정복했을 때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기독교인과 맺은 언약으로 알려져 있는 게 딤미 조약이라는 것입니다. 이 딤미 조약은 14세기에 대대적으로 정리가 됩니다. 이건 일종의 법입니다. 법. 그래서 14세기에 이슬람 학자, 한발리 학자인 알-자우지아의 기록에 의하면 딤미에게 주어진 명령들이라는 딤미 법이 나오는데 거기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무슬림이 기독교로 개종하면 사형에 처한다. 기독교인은 이슬람으로 개종하면 가족 안에서 우선적인 상속권을 갖는다. 또 무슬림 남성은 기독교인과 결혼할 수 있고 무슬림 여성은 기독교인과 결혼할 수 없다. 꼬란 2장 221절에 나오는 내용이고, 또 모슬렘 남자들이 기독교인과 결혼하라라는 구절이 꼬란 5장 6절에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이 성장하게 된 배경에는 무슬림들이 기독교인과 결혼하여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는 모슬렘이 됩니다. 이게 이슬람 법입니다. 또 교회를 새로 짓거나 수리할 수 없으며 기독교 서적을 인쇄하거나 판매할 수 없다. 또 기독교인이 무슬림을 때리거나 무슬림을 저주하면 사형에 처한다. 이런 내용, 이게 법입니다. 또 무슬림 군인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주고 또 적과 동맹은 금지하고 기독교인들은 무슬림들이 사는 지역을 이탈할 수 없다. 또 무하마드나 이슬람이나 꾸란에 대한 비판을 금한다. 이게 법이에요. 기독교인은 공직에 근무하거나 무슬림에 대한 권위를 행사할 수 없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동에 가면 기독교인들은 공직에 한다 할지라도 어느 정도 이상 진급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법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주민등록에 오른쪽 위에 종교란에 다 종교가 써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처음 만나면 한국 사람들은 제일 먼저 뭘 물어보죠? 직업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그런데 모슬렘들은 처음에 만나면 이름이 뭡니까? 그래요. 그럼 이름을 들으면 그 이름이 모슬렘인지 기독교인인지 이름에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 한국 이름을 대면 그 다음에 질문하는 게 디에나 에 종교가 뭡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들의 정체성은 직업이 아니고 종교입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주민등록 오른쪽에 종교란에 종교가 써져 있고 그걸 바꿀 수는 없습니다. 물론 기독교인이 이슬람으로 바꿀 수는 있지만 모슬렘이 기독교인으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인은 무슬림 노예를 소유하거나 매매할 수 없다. 또 무슬림 집보다 크게 지을 수 없다. 작고 낮아야 된다. 그리고 길을 가다가 모슬렘이 지나오면 옆으로 피해가지고 좁은 길로 가야 된다. 또 낙타나 말을 타면 안 된다. 왜? 모슬렘보다 더 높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당나귀를 탈 수 있습니다. 당나귀를 타는데 그 당나귀도 똑바로는 못 탑니다. 왜냐하면 당나귀나 말이나 낙타가 옛날에는 전부 다 전쟁 도구였잖아요. 일종의 전차구 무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대항한다고 하는 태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당나귀를 탈 때도 반드시 옆으로 이렇게 타게 되어 있습니다. 공격하지 않는다는 의미죠. 또 기독교인들은 몸에다가 파란 천이 붙은 옷을 입어야 되거나 아니면 파란색을 입어야 됐습니다. 유대인들은 노란색을 입어야 됐습니다. 법으로 그렇게 약 1200년 동안 나폴레옹이 1798년에 이집트를 점령하면서 제국주의가 시작되기 이전 1400년 동안 이슬람에 있었던 법입니다. 법. 그래서 복장은 기독교인들은 신발을 같은 칼라로 신지 않고 짝짝으로 신어야 되고 목에는 가죽이나 실을 이렇게 세로 된 실을 착용해야 되고 앞머리는 밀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공중목욕탕에 갔을 때도 모슬렘과 구별하기 위하여 기독교인들은 목에다가 종을 달아야 됐습니다. 딸랑딸랑하고. 왜냐하면 사람들이 모슬렘인 줄 알고 존경할까 봐. 그래서 구별되는, 이게 지금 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14세기의 이슬람 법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들 스스로 저주스러움을 느끼리라 이랬잖아요. 저주스러움을 느끼게 해야 돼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지지야 세금을 내려갈 때에 그 법에 의하면 기독교인이 지지야를 내려올 때에는 걸어와야 되고 혹은 손과 무릎으로 길어와야 되고 세금 징수관 앞에 앉아있고 기독교는 서 있고 목 부분을 잡아서 심하게 흔들고 이쪽을 이렇게 쳐서 쓰러뜨려야만 되고 옆에서 그걸 받아주는 사람도 있어요. 왜? 스스로 저주스러움을 느끼게 하기 위하여. 무슬림 학자 알 자마크샤리 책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딘미협정에 의하여 지지야를 내야 되는데 지지야 세금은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었을까요?
AD 8세기에 그 파피루스를 발견합니다. 아도트리온이라는 학자가 이집트에서 파피루스를 연구하다가 거기 지지아에 대한 법이 나와 있는 것을 보고 발표를 했어요. 그 내용에 보면 AD 700년부터 720년, 그러니까 이슬람 초기에 지지아가 어느 정도의 재정이었냐 하면 연봉 가운데 3개월 월급이었어요. 적은 돈이에요? 많은 돈이에요? 예. 물론 어떤 지도자가 술탄이 됐느냐에 따라 차이도 있었어요. 관대한 지도자, 또 재정적인 여유가 있을 때는 지지아를 깎아주기도 하지만 또 돈이 필요할 때는 지지아를 올렸어요. 그래서 기독교인은 지지아라는 세금을 내고 또 하나 세금이 있었어요. 카라즈라는 세금이 있었어요. 이 카라즈는 뭐냐면 토지세예요. 모슬렘 땅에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고 있으니까 토지세를 내라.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지지아와 카라즈라고 하는 두 개의 세금을 냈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한 달에 1년에 세 달치 정도의 월급이 되는 돈을 지지아로 냈고, 그리고 또 카라지로 또 다른 재정을 냈어요. 이 딘미 협정으로 인해서 이슬람 정부는 많은 재정을 확보할 수 있었고, 또 재정이 어려울 때는 재량껏 지지아를 올릴 수가 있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지지아를 내지 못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관대한 정책으로 인하여 기독교인들이 자발적으로 개종하였다. 오늘날 중고등부 교과서에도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 역사를 연구해 보면 그것만은 아니에요. 첫 번째, 지지아를 내지 못할 때는 노예가 돼야 됐어요. 돈을 못 내니까 노예가 돼야 되죠. 돈에 대한 값을 지불해야 되니까. 781년에 에베소에서 약 7,000명이 지지아를 내지 못했다는 이유 때문에 노예가 되었던 기록이 있고요. 831년에 소아시아에서 838명의 기독교인들이, 또 903년에 데살로니가에서 22,000명의 기독교인들이 지지아를 내지 못해 이슬람의 노예가 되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지아를 내지 못하면 노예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자녀들을 노예로 지지아 대신에 모슬렘들에게 넘기는 일들이 이슬람이 정권이 지배하고 있었던 지역에서는 늘 있어왔던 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학살이 있었어요.
9세기에 시리아의 주교였던 수도 다이니시어스의 기록에 의하면 지지아를 내지 못한 기독교인은 매맞아야 됐고 학대를 당했고 고문을 당했고 끝내는 십자가에 처형됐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또 레바논에서 미국과 영국이 이제 점령을 하면서 딤미 제도가 폐지가 돼요. 딤미라는 말의 뜻이 뭐냐면 보호받는 백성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슬람권에서 보호받는 백성으로서의 기독교인이었는데 딤미 제도가 폐지가 되면 보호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모슬렘들이 모스크에서 기독교인은 더 이상 딤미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보호할 필요가 없다, 이래가지고 대량 학살이 일어나요. 그래서 1841년에 또 1860년에 약 2만 명의 기독교인이 학살을 당하고 레바논에서 10,000명이 고아가 되고 3,000명의 여자들이 성노예가 돼요. 또 제1차 세계대전 기간에 오스만 터키, 이슬람 국가죠. 오스만 터키가 아르메니아, 그 옆에 있는 기독교 국가입니다. 이 아르메니아 사람들은 다 기독교인이고 오스만 터키는 이슬람인데, 오스만 터키 군대가 아르메니아 사람들을 약 130만에서 150만 명을 학살해요. 지금 이라크나 또 시리아나 아르메니아에 가면 그때 학살당했던 기념으로 그걸 기억하려고 곳곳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프랑스 국회에서 이제 터키가 그것을 인정하라고 법원에서 판결을 내렸고, 곧 미국에서도 인정하라고 판결을 내리게 돼요. 인정을 안 하니까. 아르메니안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인데 기독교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많은 굴욕과 학살을 당해야 됐던 이런 역사가 있었다. 자, 그 다음에 강제 개종이죠. 강제 개종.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또 납치. 지난 그 오스만 터키 300년 동안 데르시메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 15살에서 20살 정도 되는 그 젊고 똑똑하고 잘생긴 그런 아이들 가운데 기독교인, 이제 이 심사관이 전부 모여라 그러면 이제 마을마다 다 모이면 그 가운데 기독교인들만 젊은 아이들 가운데 등치 크고 똑똑한 아이들을 전부 데려갔어요.
그래가지고 황제 술탄의 근위대 예니체리라고 하는 부대에 들어갔어요. 거기는 100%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으로 개종을 시켜요. 그래가지고 술탄의 친위대예요. 굉장히 유명한 예니체리라고 하는 친위대원들은 전부 기독교인이었지만 강제 개종이 되어서 이슬람 술탄의 근위대로 봉사한 사람들, 일생 동안 결혼하지 않고 이슬람 군대에 아주 정예병으로서 술탄을 위해서 충성해야 되는 그런 예니체리라는 부대가 있었어요. 300년 동안에 약 20만 명의 기독교 청소년들이 예니체리로 납치를 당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강제 개종이 일어나요. 1860년에 딘미 제도가 폐지되자 다마스커스에서는 약 5천 명의 기독교인에 대한 학살이 있었어요. 더 이상 보호받을 필요 없다라는 모스크의 설교에 흥분한 모슬렘들이 금요일 날 모스크를 나와서 보이는 기독교인들마다 학살을 했던 그런 사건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남자들이 학살을 당하고 여성들은 강간당하고 어린이들이 납치가 돼서 강제로 할례를 했어요. 원래는 기독교인들은 할례를 안 하고 모슬렘들만 할례를 했어요. 근데 강제 할례를 시켜서 이슬람으로 개종을 시켰어요. 이 기록을 당시에 다마스커스에서 사역하던 아일랜드 선교사 롭 돕슨이라는 사람이 기록에 남겨요. 이 수많은 문헌과 또 문서에 나타난 것처럼 이슬람 치하에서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은 고문과 학살과 굴욕, 그리고 토착 문명의 파괴와 재정적인 착취의 역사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딘미 제도가 관용이 없고 기독교인들을 고의적으로 학살하고 노예로 만들어버린 그런 사건이었어요. 자, 이제 한국에서도 이슬람의 도전 앞에 직면해 있어요. 이슬람 인구는 계속해서 많아져가고 이슬람 사원도 200개가 넘었어요. 한스 퀸이라는 신학자가 종교 간의 대화 없이는 세계 평화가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맞는 말이에요. 중동에 일어나고 있는 시아파와 수니파의 분쟁, 이런 것들을 보면 종교 간의 대화 없이는 정말 세계 평화는 존재하지 않는 것만 같아요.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대화를 위해서는 과거에 대한 바른 역사적인 이해가 전제되어야 돼요. 기독교인들이 당했던 고통의 역사를 재조명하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서로 평화하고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받들어서 우리가 평화하고 사랑해야 되는데 이런 고통스러운 역사를 연구해서 이렇게 발표하고 강의하는 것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이것이 기독교와 이슬람이 공존과 상호 존중의 틀을 준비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앞으로는 공존하면서 같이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딘미 제도에 대한 이것이 이슬람의 관용이라고 하는 찬미는 과거의 비극을 조장할 뿐만 아니라 이슬람이나 기독교인 모두가 다 희생자가 될 수밖에 없는 논리예요. 역사를 왜 배워야 되는 줄 아세요? 역사는 예방적인 역할을 해요. 미국 남부에 있었던 노예 제도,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유럽에 있었던 여자들 마녀 사냥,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식민주의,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히틀러의 나치 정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인간의 추악함과 실수에 대해서 우리가 왜 배워야 하냐면 다시는 그런 역사가 되풀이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역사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강의는 반이슬람 혐오증을 부추기기 위한 강의가 아니에요. 모슬렘 엘리트들이 자기 비판적인 태도로 역사를 돌아보고 이와 같은 역사가 다시는 되풀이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에요. 유명한 철학자 조지 산타야나가 이런 말을 했어요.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자는 그것을 되풀이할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와 같은 치욕과 아팠던 기독교인 학살에 대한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서는 과거를 통해서 지혜를 얻고 이런 역사적인 사실의 바탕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면서 나아가야 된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질 때 하는 인사가 있죠? 마살라마. 마살라마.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